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예, 어떻게 시장 봐야 될까요?
일단은 증시 안정화 대책이 이제 나오는 오늘 이제 뭐 나온 후라기보다는 장이 오르고 난 다음에 나왔다 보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후행성으로 뉴스가 좀 나오긴 했었는데 금일장 이제 기관에서 현물 시장에 대한 뭐 대량 매수세긴 하죠. 간만에 이제 한 5천억 정도를 매수를 하겠는데 하필이면 또 얼마 전 이번에 나온 5천억 안 기금 예, 거의 그 물량만큼 그 금액만큼을 매수를 했습니다.
거의 비슷하네요. 제가 오늘 이 이슈 주제 가지고 나온 게요.
네,
이게 혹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기관 뭐 이제 증시 안정화 대책 때문에 올랐다고 혹시 오해하실 분이 있어서 저는 그래서 얘기 드리는 거거든요.
그렇죠.
계속.
네, 맞습니다.
예.
일단은 뭐 증시 안정화 대책이 나오기는 했지만은 외인들의 투자가 지금 국내 증시에 지금 굉장히 심리가 회복되지 않은 상태죠.
네.
그러다 보니까 외인은 지금 계속 오늘 아마 한 9거래일째 지금 계속 팔자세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죠. 예, 일단은 지금 당분간은 위아래 급등락하는 변동성장이 좀 연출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호가가 얇아가지고요. 예.
예, 호가가 뭐 일단은 호가가 선물 쪽에서도 얇지만은 뭐 주식 쪽에서도 지금 굉장히 지금 얇아졌거든요.
주식도 얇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살려는 사람도 많지가 않고 팔려는 사람도 눈치 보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네. 그냥 자기 파는 것 때문에 주가가 더 떨어, 자기 비싸게 못 파니까 또.
그니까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단은 외인의 투자 심리 자체가 회복되지 않는 이상 증시가 조금 반등을 강하게 치고 나가기보다는 눈치 보기를 좀 더 할 그런 장세로 좀 판매.
아, 눈치 보기 장세.
예.
예.
일단은 뭐 미 증시, 그러니까 글로벌 증시 뭐 좀 전에도 스파이더 전문가까지 말씀 잘 해주셨지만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S&P 지수, 다우 지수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번에 하락폭이 좀 조정폭이 좀 컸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 자리 뭐 S&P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2600짜리를 강하게 사수하지 못하는 한 좀 증시가 조금 더 하락할 수도 있는 면모가 나올 수도 있겠죠.
네. 사실 S&P가 제일 많이 지켰던 그 지수거든요.
네, 그렇죠.
2016년 이후로 저도 이제 차트를 한번 봐봤는데 2016년 이후로 단 한 번도 이 S&P가 200일선을 깬 적이 없어요. 근데 이번에 깼습니다.
네, 이번에 깼다는 게 좀 중요한데 이제 중요한 건 이거죠.
네.
여기서 과연 반등이 나오고 여기서 반등이 나오고 올라갈 것이냐. 만약에 이제 2600짜리를 완벽하게 이탈한다면은 그 아랫자리는 글쎄요, 조금 많이 아래로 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돼 있습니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그러면 이제 2080은 일단 후퇴하고 그러면 1800으로 의견 통일하시는 건가요?
1800원 저는 의견 통일 아직 하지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아직 의견 통일하지 않습니다.
예.
왜냐면은 1800은 그래도 너무 과하지 않을까.
아, 과하다.
예.
예.
지금 이제 중간 선거가 이제 곧, 예, 곧 얼마 안 남았죠.
얼마 안 남았으니까.
중간 선거가 곧 얼마 안 남았는데 설마 그 짧은 기간 거래일로 따지면 한 거래일로 따지면 일주일도 안 되는데 그 거래일 동안에 1800 가려면 하루에 뭐 한 <laughs> 40포인트, 50포인트씩 계속 빼야 되는 건데 그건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
네.
일단은 당분간 이제 중간 선거 기간 동안은 눈치 보기
그럼 중간 선거를 역시 리치스타님도 상당히 중요한 변수로 보고 계신 거죠.
네, 일단 중간 선거가 끝나야 일단은 가장 미 증시의 가장 불안점으로 작용하고 있는 증시에는 지금 미중 무역전쟁보다도 오히려 선거를 가장 더 부정시, 네,
네. 네. 왜냐하면 이게 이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게 중간 선거에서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힘을 얻으면은 미중 무역전쟁 같은 경우도 좀 양상이 바뀔 수도 있고 또 갖가지 이제 변수들이 같이 엮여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중간 선거에서 만약에 미국장 뭐 중간 선거 전에 미국장이 너무 큰 폭으로 떨어지지 않는다면은 국내 증시도 1,800원 가기는 그래도 아직까지 저는 생각합니다. 1,800원 좀 너무 과하지 않나.
아, 아직 과했다.
네, 너무 과하지 않나. 뭐 물론 이제 우리나라에서 뭐 증시 안정화 대책을 뭐 내세웠다 뭐 발표를 하긴 했지만은 이거하고 오늘장은 별로 별 관계가 없습니다. 그냥 시장, 네, 시장은 그냥 갈 길 간 것뿐이었고 단지 오늘장에도 보면 알겠지만 급등락을 굉장히 반복을 하다가 막판에 끝나기 전에 또 장을 또 밀어버리는, 네, 막판에 또 장을 한 오늘 30포인트 이상 상승을 코스피 지수로 30포인트 이상 상승을 하다가 막판에 다시 또 밀어버렸죠.
제가 때 아무 관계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한 10포인트 이상 밀어버리는.
그러니까 이게 순식간에 밀려요. 이게.
네, 너무 호가가 얇다 보니까 그냥 아래로도 금방 밀리고 위로도 금방 올려버리는 굉장히 오늘장 매매하기 힘든 장이었죠. 어쨌든 장에 국내 증시에서는 외인의 매수세가 유입되지 않는 한 당분간은 이제 출렁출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장세가 연출되리라 좀 생각이 됩니다.
사실 외인이 매수하려면은 달러가 밀려야 됩니다. 근데 달러 <laughs> 밀릴 조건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이. 아니, 하필 또 유럽은 또 갑자기 또 메르켈 <laughs> 총리가 이제 앞으로 안 하겠다, 연임 안 하겠다 이렇게 하는 바람에 또 유로가 또 밀리고요. 유로가 밀리니까 달러 오르고, 달러 오르니까 원화 떨어지고 외인 매도하고, 이게 계속 악순환인데요. 일단은 이런 상황에서 아직 이제 안도하기는 좀 이르다라는 말로 제가 봤을 때는 결론을 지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저는 이제 그 전에는 2080에 한 절반 이상 무게를 싣고 있었거든요, 저는.
네.
근데 오늘 이제 이번 주 들어와서 약간 1800과 그 2000대, 2000 아직 좀 과하다. 1800은 너무 과하다. 1800. 이게 딱 중간. <laughs> 한 중간에 한 1900 정도?
그죠.
아, 타협 보시는 건가요 지금?
<laughs> 예, 1900 정도 저는 1900 정도지 않을까.
<laughs>
제가 예전에 이제 그랬거든요. 아, 바닥 나왔다라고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저는 깔끔하게 인정합니다. 틀릴 때는. <laughs> 지난번 바닥 나왔다 얘기하고 아, 틀렸습니다. 바로 얘기 드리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상황 보시면 아까 이제 차트를 잠깐 한번 보시면 좋겠는데 제가 보는 거 딱 하나가 있었는데요. 이게 사실 저는 이걸 S&P장이라고 하거든요. 이번 이 랠리를요. 한 번도 이제 거꾸라진 적이 없는 게 S&P였기 때문에 S&P장이라고 하고 미국에서도 이걸 지금 현재 이 호황기를 S&P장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외신 많이 보신 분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200일선 기준이었더라고요. 근데 200일선이 시원하게 깨졌습니다. <laughs> 200일선이. S&P 이게 2016년도부터 지켰던 데거든요. 2016년부터 단 한 번도 깬 적이 없는 지지라인인데 이게 깨졌다는 게 저는 이게 상당히 좀 불길한 징조다. 지난번 2월에요. 대폭락했을 때도 200일선 지켰어요. 다 200일선 막 다 지지받았단 말이죠. 근데 지금 지지받은 게 아니라 이건 완전히 깬 거거든요. 이 정도면 완전히 깨버렸기 때문에 이게 향후 미국장이 어떻게 될지가 우리나라가 좀 더 중요한 상황이 아닌가. 그리고 투자는 역시 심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심리가 아닌가 생각해. 2008년도에 글로벌 금융이 와가지고 진짜 모든 사람이 다 포기하고 다 지쳐가지고 있을 때 딱 두 사건이 있었는데 이 두 사건이 심리를 돌렸습니다. 이게 뭐였냐면 첫 번째 사건은 하이닉스 유상증자가 성공했어요. 2008년에 지금 SK하이닉스지만 그때 하이닉스였는데 하이닉스가 유상증자의 6천, 아직도 기억해요. 6천 얼마였거든요, 가격이. 그 뒤로 10배 갔습니다. 근데 그때 유상증자 6,000원대 성공하고 나서 이게 첫 번째 투자 심리를 바꾸는 계기였고, 두 번째가 우리은행에서 그때 달러를 3개월 단위로, 3개월도 안 돼가지고 한 달로 빌렸거든요. 그때 달러 못 구해가지고, 달러 못 구하면 은행 파산이거든요. 근데 못 구해가지고 어떻게든 구해보려고 하다가 3개월로 계속 빌리고 있다가 이때 우리은행, 아직도 기억해요. 우리은행이 처음으로 그때 1년짜리 한번 빌렸거든요. 그때 이후로 심리가 완전 확 바뀌었는데 투자는 심리라서 이게 만약에 바뀌려면 뭔가 큰 계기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 심리 가지고는 도저히 바뀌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